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성경의 지세계로 안내할 성기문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야기 인구조사와 여행 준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 일 절부터 사 장 사십구 절까지입니다. 네, 구성은 어, 일 장은 열두 지파의 인구조사에 관한 거고요. 이 장은 열두 지파의 배열에 관한 거고, 삼 장에서 사 장은 아론 제사장의 단순한 목록, 레위인들의 임무, 레위지파의 인구조사, 레위지파의 세부 역할, 레위지파의 인구조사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이제 민수기 일 장 열두 지파의 인구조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의 내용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 명단이 나오고요. 인구조사 명단에 나타난 많은 수에 대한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기적 강의 후원에 손길을 찾습니다. 네, 콘텐츠 제작에 네, 재정적인 후원이 필요합니다. 후원하실 분들은 한 달 일 구좌 이만 원으로 매달 오십 명 정도의 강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좌는 성기문 국민은행 이백십팔 이십일 공팔사공 구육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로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 명단입니다. 지파들의 순서는, 이름의 순서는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부터 삼십 장 이십사 절에 근거한 것이고요. 다시 말하면 르우벤, 시므온, 유다, 잇사갈, 스불론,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단, 아셀, 갓, 납달리 순서입니다. 어, 민수기에서 열두 지파의 목록은 민수기 일 장과 이십육 장에 각각 등장하는데요. 이 비교에 따르면 르우벤, 시므온, 갓, 에브라임, 납달리의 경우에는 어, 시므온을 제외하고는 경미하게 그 숫자가 줄었고요. 그 수가 많이 늘었던 므낫세, 베냐민, 아셀을 제외한 유다, 잇사갈, 스불론, 단은 숫자가 조금 늘었, 늘었고요. 결과적으로 열두 지파의 총계로서는 이십육 장에서 말하기를 그 수가 줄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 명단에 나타난 많은 숫자에 대한 거예요. 광야 생활 가운데 군사력의 이육십만 명 정도의 수를 합리적으로 해석하려는 입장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주로 천 단위를 말하는 엘에프가 천이라는 숫자 자체가 아니고 하나의 집단 혹은 씨족을 의미한다는 것으로 보아서 총수를 육백 개의 그룹들로 여기는 입장입니다. 물론 이제 이 많은 수의 의미는 첫째, 아브라함과 족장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 즉 하늘의 별과 해변의 모래만큼 증가하리란 그 약속의 성취를 의미하기도 하겠고요. 두 번째는 가나안 정복을 위한 충분한 수의 전투 인력을 마련하는 그런 것이 되겠고, 세 번째, 인구조사의 대조는 진영의 배치와 아울러 광야 생활 중에 반역과 징벌로 인한 루벤과 시므온 등의 인구 감소와 대조적으로 유다의 주도권과 수의 증가에 따른 변화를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인구조사에 레위지파의 언급이 없는 이유는 레위지파는 군대에서 배제되었고 성막을 지키고 제사장들을 돕고 이동 시에 성막을 옮기는 일에 몰두한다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지파의 부적절한 접근을 막아 이스라엘 자손이 회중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하려는 것이고, 또 이스라엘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의 현존을 지키는, 지키고 또 보호하는 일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민수기 이 장 이스라엘의 조직과 지도자들에 대한 것을 살펴볼게요. 진영의 배치, 레위 지파들이 성막을 에워싸고 나머지 지파들이 그 밖을 에워싼 채로 배치가 되었습니다. 레위 지파는 동쪽에 제사장, 서쪽에 레위 지파의 게르손, 남쪽에 레위 지파의 고핫, 북쪽에 레위 지파의 므라리로 배치되었고요. 일반 지파들은 동쪽에 유다, 동북쪽에 납달리, 동남쪽에 시므온, 서쪽에 베냐민, 잇사갈, 에브라임, 므낫세, 스불론, 북서쪽에 아셀, 남서쪽에 갓, 남쪽에 루벤, 북쪽에 단지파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아, 이것을 야곱의 아내들을 중심으로 살펴본다면 레아, 레아의 아들들 유다, 잇사갈, 스불론, 루벤, 시므온 있겠고요. 라헬의 아들들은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이 있겠고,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은 단, 아셀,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은 납달리와 갓으로 되어 있겠다고 하겠습니다. 이 장의 중요성은 이스라엘 지파의 배치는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서 나아가며 전쟁을 잘 수행하고 야외 임재의 상징인 회막을 잘 지켜내는 그런 두 가지 중요한 임무를 준수해야 됐다고 하겠습니다. 성소의 관리자들, 제사장과 레위인들 해서 민수기 삼 장과 사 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소개할게요. 어, 레위기와 출애굽기 또 관, 관련해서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더 자세한 규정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과 레위기 팔 장을 참조하시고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일과 그들의 급여 문제는 민수기 십팔 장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회막의 여러 부분들에 대한 언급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부터 삼십일 장과 삼십오 장에서부터 사십 장을 참조해 주세요. 자, 이제 세부 내용을 살펴볼게요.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은 제사장들의 짧은 족보를 다루고 있고요. 삼 장 오 절부터 사 장 사십구 절까지는 레위인들의 직책, 인구조사, 직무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의 짧은 족보 먼저 살펴볼게요. 어, 아론의 아들들은 모두 네 명이, 네 명이죠. 즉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있었고요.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장자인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야훼께 드리다가 죽었고요. 다른 형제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 뒤를 이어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레위기 십 장과 십육 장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십 장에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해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예, 십육 장 일 절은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라고 간, 간, 간단하게 되어 있죠. 제사장의 위임이라는 말은 문자적으로 양손을 가득 채운다, 가득 채운 자라는 뜻이죠. 아, 이 표현은 제사장의 위임을 의미합니다. 예. 손을 가득 채운다라고 하는 말은 이제, 어, 어떤 임무를 맡기다, 뭐 그런 뜻인데요. 뭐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보면 레위기 팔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에 보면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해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네. 예, 뭐 손, 손에 어떤 임무를, 일을 맡게 된다라는 뜻인데, 예, 뭐 그거를 문자적으로 보면 손으로 이제 제물을 옮기고 어떤 다른 일들을 수행하는 것을 상기시켜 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제 레위인들의 직책, 인구조사, 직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그 순서는 레위인들의 위치, 레위인들의 인구조사. 예, 인구조사에는 이제 일 개월 이상 된 레위인 남자들 얘기가 나오고, 또 서른 살에서 쉰 살까지 현역 레위인들의 남자들의, 남자들의 숫자를 센 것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레위인들의 위치를 살펴볼게요. 예, 회막 내에 제사일을 맡은 제사장과는 달리 레위인들은 하나님께 드려진 이스라엘의 장자를 대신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실제로 회막에서 제사장을 보조하며 회막의 기구들을 돌보며, 예, 돌본다는 얘기는 이제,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회막이 이동할 때 그 해체된 회막의 여러 부품들을 옮기는 거를 말하겠죠. 그리고 이제 외부인의 침입으로부터 회막을 지키는 일을 맡았다.
에, 여기에서는 이제 그 레위인들의 일을 아론과의 관계성을 통해서 또 이스라엘과의 관계성을 통해서 설명을 합니다. 예, 이 내용은 이제 삼 장 십사, 십오, 오십일 절과 사 장 일 절 사십구 절에서도 세부적으로 반복돼서 나타납니다. 에, 레위인들의 사역을 살펴보면 그 용어가 아, 특이하죠. 그래서 제가 다른 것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음, 아담의 경우도 사실 어, 제사장 혹은 레위인들의 사역과 유사하다라고 하는 말이 예, 그, 에, 지키고 일한다. 우리말 성경에는 뭐 경작하고 지키게 한다라고 돼 있는데 예, 경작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예, 에덴을 지키고 에덴에서 일한다. 뭐 그렇게 봐야겠죠. 어, 레위인들은 제사장 아론 앞에서 서서 예, 제사장을 돕는다는 표현이죠. 회막 앞에서 회막의 출입을 지킨다는 뜻이죠. 아론을 지키고 회중을 대신하여 회막의 모든 기구를 돌보는 일을 맡는다. 제사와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건 아니란 말이죠. 예, 팔 절에 보면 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또 회막이 펼쳐 있을 때는 회막을 지키고 회막이 이동할 때는 그 기구들을 나르는 일을 수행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해체, 이동, 복원의 세부 작업에 대해서는 이십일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에 나옵니다. 레위인의 특징을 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레위인들은 아론에게 온전히 돌리운 자이다. 아론을 섬기는 자다라는 뜻이고, 하나님께 택해진 자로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이스라엘의 장자를 대신하는 자로서 그 장자는 거룩하게 구별된 자요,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자로 하나님의 소유된 자다. 예, 표현이 아주 복잡하긴 하네요. 예. 만물 혹은 장자가 거룩하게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 혹은 헌신하게 되는 것을 대신하게 되는 규례는 출애굽기 십이 장과 신명기 이십육 장에 나옵니다. 예, 레위인들의 이제 구체적인 인구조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예, 거기 보면 이제 이때 인구조사는 태어난 지 한 달 이상 된 남자들의 총수, 남자 레위인들의 총수와 서른 살에서 쉰 살까지의 레위인 남자들의 수를, 총수를 조사한 것입니다. 에, 인구조사는 출애굽기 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이제 그, 그 레위, 레위 지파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그것과 관련된 음, 것이라는 거죠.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 개월 이상 된 레위인 남자들의 숫자를 살펴보죠. 이 조사의 목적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맏아들과의 일 대일 조건을 위한 것이며, 만일 레위인들의 수가 모자랄 경우에는 레위인들 남자들과 매칭되지 못한 사람들의 경우에 그들을 대신해서 레위인이 아니라 속전을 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레위인들의 인구조사를 보면 이제 서른 살에서부터 오십 살의 실제 직무를 수행하는 레위인 남자들의 인구조사를 다루고 있는 사 장과는 달리 삼 장에서는 이 레위인들의 태어난 순서대로, 순서대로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 장에서는 중요성에 따라서 지파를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사 장의 경우에는 이제 태어난 순서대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회막 어느 쪽에 진을 치고 있느냐는 저는 언급과 아울러서 그들이 해야 될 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게르손 자손은 회막의 서쪽에 진을 치고 있고요. 그들이 해야 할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을 담당한다. 고핫 자손은 회막의 남편에 진을 치고 있는데 그들이 해야 할 일은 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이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을 담당한다. 므라리 자손은 회막의 북쪽에 진을 치고 있는데 그들이 해야 할 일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을 담당한다. 네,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은 어디다가 진을 쳤느냐? 회막 동쪽에다 쳤다는 거죠. 네, 모세와 아론 계열 제사장들은 회막 동쪽에 진을 치고 그들이 해야 할 일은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에 관한 것이고요. 네, 특별히 이들은 회막 입구 근처에 진을 치고 그 입구로, 입구로 무단 침입하려는 자들을 막아야 하는 임무를 담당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결론은 레위인들의 각 종족대로 계수한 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다. 예. 아, 이 숫자가 이제 딱 떨어지는 거는 말 그대로 대략적인 거가 되겠고요. 예, 그리고 또, 어, 숫자에 대한 차이는 그 본문 내 어떤 필사 사이에 나타나는 그 오류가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삼 장 사십사 절에서부터 오십일 절에 보면 속전 규례가 나오죠. 속전으로 한 사람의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예, 여기서 속전은 말 그대로 죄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어, 아닙니다. 여기서 사용되고 있는 이제 파다라는 표현은 잃어버린 것을 돈 주고 되사는 의미를 가진 것으로 일종의 부담금, 보상금 같은 기능을 갖고 있죠. 민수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그 보상적, 금전으로 대신하는 보상적 개념은 파다, 가알, 뭐 키페르 등이 있는데, 키페르 같은 경우는 이제 돈으로 대신하는 부분도 있지만 레위기적 측면에서는 이제 짐승으로 대신하는, 가축으로 대신하는 경우가 있지요. 네. 자, 이제 사 장 볼게요. 서른 살에서 쉰 살까지의 현역 레위인들의 남자들의 숫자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 장의 경우에는 레위인들의 인구조사가 태어난 순서대로, 그리고 회막의 어느 지역의 쪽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설명을 했다고 한다면, 민수기 사 장의 경우에는 이제 실제 직무를 수행하는 레위인들의 인구조사가 그 직무의 중요성에 따라 나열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 삼 장 얘기나 사 장 얘기나 같은 얘기인데 그 배열이 다른 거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예, 고핫 자손의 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해체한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를 천으로 덮는 일을 마치거든 그것을 메어야 한다. 게르손 자손의 일, 성막의 휘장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떼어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해체하고 메어야 한다. 므라리 자손의 일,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을 해체하여 메어야 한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고핫 자손의 경우에는 매는 일에 집중을 해도 나머지 경우에는 해체하는 일까지 포함된다고 하는 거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해체와 포장을 살펴볼게요. 제사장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를 담당해야 한다. 음, 이거는 이제 직접 나른다기보다는 고핫 족속의 일에 대한 세심한 감독을 필요하다는 의미로 이해해야 될 것이고요. 어, 거기도 특징이 또 있죠. 지성소의 기구, 내성소의 기구, 그 다음에 번제단과 그 기구들의 순서로 이제 어, 해체하고 포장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에는 또 가죽을 공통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다양한 색깔의 보자기로 덮고 채를 꿰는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이제 보자기 색깔이 되게 재밌는데요. 예, 순청색, 청색, 홍색, 자색 순서로 지성물들을 쉽게 구별하기 위함인 거죠. 그러니까 아, 포장을 하면 뭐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에, 지성소의 기구들에 대해서 색깔을 다르게 해서, 예, 그죠? 해체하기도 쉽고, 아니, 내가 다시 분해하기도 쉽고, 또 아무나 또 만져가지고 사고가, 사고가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 있다는 거고요. 이 모든 포장에는 황색 해달 가죽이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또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레위인들의 인구조사의 결론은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수가 팔천오백팔십 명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문헌은 바룩 레빈 민수기, 그 다음에 제이콥 밀그롬 민수기, 그 다음에 기타 필자의 정리노트를 참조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기적 강의 후원에 손길을 찾습니다. 네, 콘텐츠 제작에 네, 재정적인 후원이 필요합니다. 후원하실 분들은 한 달 일 구좌 이만 원으로 매달 오십 명 정도의 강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좌는 성기문 국민은행 이백십팔 이십일 공팔사공 구육사입니다. 감사합니다.